안녕하세요. 설날 딱 일주일 남은 날입니다. 음, 앞에 있는 그림님이 어, 볼펜까지 들고 있네. 앞에 있는 이 화면이 많이 익숙하시죠? 예, 초가집입니다. 황토, 황토 흙이고 요게 이제 들 창문이고요. 어, 요게 마루예요. 툇마루. 여러분들 툇마루에 많이들 <laughs> 앉아보셨죠? 아마 어릴 때 툇마루에서 안 떨어져 본 사람 없을걸요? 예, 그리고 요거는 이제 절구, 나무 절구통이고, 키. 아, 키라 그래도 아시죠? 우리 그, 그 곡식 같은 거 까불를 때 키질하고 오줌 싸면은 키 뒤집어 쓰고 가서 소금 얻어오고. 아, 그리고 요게 지금 바구니에 쌀알, 낫알 그거 떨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이 즐거운 참새요. 이 쌀알이 다 자기 건 줄 알고 지금 너무너무 즐거워하고 있고, 여기서 동료 참새 한 마리 또 날라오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 빨랫줄, 이 빨랫줄이 있었죠. 빨랫줄 이렇게 늘어져 있다가 아, 빨래 널고 나면 이게 바지랑대 세워가지고 빨랫줄 높이 세웠잖아요. 요거 바지랑대입니다. 이런 말들도 참 잊혀져가는 말들 중에 하나죠. 음, 그 옛날 추억 같은 거 생각하면 마음이 따뜻하고, 아, 그리고 이렇게 미소 짓게 되죠. 물론 아픈 추억도 있죠. 근데 그 추억은 이미 아프든 즐겁든 내 생각 속에 있는 거니까 그냥 즐거운 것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옛날 생각해서 기쁜 일만 있는 건 아니거든요. 가슴 아프고 내 머릿속에서 지워버리고 싶은 것들도 많고 그래요. 근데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즐거운 것도 기억이 되는 것이니까 그렇게 해서 얘기는 깊이 안 하시는 게 좋아요. <laughs> 그래서 어, 사람들이 왜, 어, 뭐 약간은 질이 좀 다른 얘기지만은 생각에 잠긴다라는 표현이에요. 잠긴다. 물에 잠긴다. 잠궈 놓는다. 그리고 또 문을 잠근다. 이게 참 이렇게 해서 맞춰 들어가지 않아요? 어떤 말을 할 것 같은가요? 그렇죠. 잠기는 거, 잠깐 잠궜다가 나오는 건 괜찮은데 오래 잠기는 거는 썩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그거는 누군가가 빼주는 경우도 있고 문을 열어주는 경우도 있지만은 스스로가 잠겨서 들어가면은 스스로가 얼른 열쇠를 찾아서 나와야 되는 그런 것들이 많습니다. 에, 생각을 해서 내가 좀 더 생산적이고 활기찬 그런 것들로 바꿔서 돼야지, 잠겨서 <laughs> 오래도록 있으면은 그것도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음, 제가 그 마흔 살 넘어서 그 한의원에 이렇게 이력서를 냈었어요. 지금 이 저희 그 한의원 원장님이 이걸 만약에 들으시면은 아유 저 서승아 저 하면서 많이 웃으실 텐데, 에, 그때 이력서를 좀 여러 군데 냈었어요. 더군다나 마흔 살이 넘었으니까 이력서 내도 젊은 친구들이 있고 또 저는 뭐 대학교를 졸업했다거나 어떤 뭐 스펙이 빵빵한 것도 아니기 때문에 확률은 거의 없었습니다. 그래서 여- 한 다섯 여섯 군데 냈다가 이제 그 제가 다녔던 그 한의원 거기다 이력서를 냈었어요. 근데 거기에는 어, 아가씨들이 다 키가 백육십 이상, 이제 얼굴은 물론 빠지면 안 되죠. 그런데다 젊은 아가씨들, 에, 그리고 그 대학, 대학교 졸업, 기본적인 대학교 졸업이 돼야 됐고, 뭐 하여튼 그 좀 까다로운 조건이었어요. 근데 거기다 제가 뭣도 모르고 이력서를 냈는데 그 이력서를 낸 그 한의원이 한쪽은 최신, 그러니까 두, 두 개로 나눠져 있는데 한쪽은 최신식 시설을 갖췄고, 예, 같이 운영되는 건데 그렇게 했었어요. 또 한쪽은 옛날 전통적인 어, 내부에 이런 황토, 황토를 그 패브릭 천에다 발라서 전체적으로 다 황토를 발랐고, 그리고 마루가, 마루가 있었고, 기와장으로 어, 모자이크 같은 처리가 돼 있었고, 하여간 재래의, 그러니까 우리 옛, 옛날 것에 대한 귀중한 것을 그쪽에다 했었어요. 그래서 거기에는 뜸을 떠도 뜸 냄새가 나질 않았어요. 실내가 다 황토였기 때문에. 그리고 어, 치료를 한 시간 받고 나서 일어나면 몸이 개운하고 그런 황토로 된 그런 치료실이었었어요. 그런 건 뭐 가서 나중에 알고 된 거지만은, 근데 이제 면접을 보고 이력서를 냈는데, 에, 그 원장님이 이력서를 보고 나중에 그러시는 거예요. 음, 그때 이제 호칭이 이력서를 봤, 봤어요. 그러니까 아, 서승아 씨는 음, 뭐 이런저런 말을 하다가 그러는 거예요. 어, 혹시 자기한테 이제 나중에라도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할 말이 있냐는 거예요. 그런 거를 <laughs> 제가 그랬어요. 저 이력서를 지금 여러 군데 냈는데 아, 제가 떨어지건 붙건 그러니까 여기를 출근을 하게 되건 안 하게 되건 꼭 전화를 달라 그랬어요. 그 왜 그러냐요. 그래서 만약에 나를 여기 출근을 안 시키려면은 왜 떨어졌고 나는 왜 여기에 해당 사항이 안 되고 결격 사유가 뭔지 그거에 대해서 꼭 얘기를 해달라 그랬어요. <laughs> 그랬는데 한 일주일 만에 하여간 이제 출근을 해보라 그래서 출근을 하면서 이제 거기서 이 년이 돼서 십 년 넘게 거의 이제 그 원장님하고 같이 있게 됐었는데 나중에 막 우스갯소리로 그 원장님이 그러세요. 원장님 저 저기 다른 아이들은 젊고 다 좋은데 왜 저를 이렇게 일하게 하셨어요? 그랬더니 원장님이 막 웃으시다가 아 전화해서 그 서 선생을 왜 출근하지 말라 그래야 되는지 그 말하기가 싫어서 그냥 출근하라 그랬어. 그런 <laughs> 그런 말씀을 하셨 기억이 있습니다. 음, 어, 사람이 좋고 나쁘고를 얘기하거나 아니면 여기에서 했을 때 정확하게 저, 저 같은 경우는 그랬어요. 왜 여기에 결격 사유가 되는지에 대해서 좀 정확히 알고 싶었습니다. 예, 그리고 어딜 가서나 그거를 알면은 왜 안 맞았는지 그걸 알면은 아, 나한테 미비한 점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았어요. <laughs> 그, 그 젊은 친구들 있는 데서 그러니까 제가 끝까지 배견한 것은 이 아줌마의 힘이었습니다. 가면은 청소고 뭐고 가리지를 않았었어요. 그리고 젊은 애들은 그런 거 싫어하잖아요. 청소 같은 거. 근데 저는 젊은 애들이 할 수 있는 컴퓨터라든가 어떤 문서 작성 대신 그걸 못 하잖아요. 그래서 그걸 못 하는 거는 젊은 애들한테 다 맡기고 저는 젊은 애들이 싫어하는 거 그런 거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좋죠. 왜? 제가 잘할 수 있는 거는 그것밖에 없으니까. 화장실 청소, 바닥 청소, 베드 정리, 옷 정리. 근데 그거 하면서도 너무 즐거웠었어요. 내가 젊은이들과 함께 같이 어울려서 어, 같이 일을 할 수 있다는 것과 함께 저의 특이성을 살릴 수 있, 있는 거잖아요. 물론 환자를 볼 때는 동등한 입장에서 했었지만은 그래도 어, 출근을 해서 제가 제일 먼저 깨끗하게 하, 해놓고 어, 직원들이 출근을 하고 원장님이 출근을 하고 그리고 다들 퇴근했을 때 제가 남아서 마지막 정리하고 음, 그렇게 하지 않았으면 아마 거기서 배견하지 <laughs> 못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워낙에 저는 경쟁 상대가 저는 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었거든요. 아, 여러분들 면접 보고 뭐 할 때 내가 할 일이 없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만들어서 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나의 특이성, 청소하는 것도 내 자랑거리고 내가 할 수 있는 것 중에 가장 쉽고 좋은 거라는 거. 꼭이나 다른 스펙 있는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남들이 하기 싫어하는 거 먼저 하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응, 오늘도 요거 가지고 또 다른 소리를 많이 했는데요. 설날에 얽힌 얘기 또 몇, 몇 번 더 있고 큰 그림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늘 축복된 날이었나요? 저도 축복된 날이었어요. 어, 항상 동동주를 한 잔만 먹다가 정말 많이 마셔서 그대로 지금도 눈, 눈, 눈이 퉁퉁 부어 있는데 <laughs> 동동주를 네 잔이나 아주 많이 먹은 날이었습니다. 축복 많이 받으세요. 항상 가슴을 열어놓고 받을 준비가 돼 있는 자한테 축복을 드립니다.